안녕하십니까, 꿈대농 박준영입니다. 자, 오늘 4월 3일 토요일입니다. 오후인데요. 저녁 시간이 다 됐는데 미니단호박 모종 하우스를 한번 찾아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들어보시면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빗소리도 좋고, 오늘 이제 아직 봐보시면 이제 미니단호박 모종이 지금 이제 아직 한 달이 좀 못 됐는데 곧 한 달이 다 됩니다. 모종이 생육 상태는 조금 느린 것 같지만 그래도 짱짱합니다. 짱짱해요. 웃자람은 거의 없는 상태고, 뭐 다른 분 키우는 거보다 같은 기간이지만 좀 작은 편이긴 합니다. 처음에 이제 첫 한 몇 주 동안 온도가 좀 저온으로 키웠었고, 중간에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렸었잖아요. 처음에 이제 잎이 말려 들어가고 막 그런 타 들어가는 게 지금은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. 거의 다 사라졌고 거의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습니다. 뿌리를 한번 봐볼까요? 뿌리를 어떤 걸 봐볼까? 한번 뽑았습니다. 이거는 보호장 하고 싶었는데 보호장은 아니고 미니강 1호입니다. 미니강 1호 뿌리가 괜찮죠? 이렇게 잘 안쪽으로 잘 모아서, 지금 이제 이게 좀 작아요, 뿌리가. 왜 그러냐면 59짜리 포트를 써가지고 내년에는 꼭 32구인가 35구짜리를 꼭 쓸 겁니다. 너무 작아요. 이 정도 지금 짱짱합니다. 지금 보면은 떡잎 다음에 본잎이 하나 둘 이제 세 개째 나와 있거든요. 세 개째 자라고 있습니다. 본잎이. 제가 구독하는 선배 중에 산타는 남자 미니 밤호박TV 선배님이 말씀하시기로 파종해서 본잎이 3개까지 좀 나온 다음에 이제 밖에 정식을 하는 게 뿌리 활착에 가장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이제 거의 이제 한지 한 달이 됐어요. 그래서 이번 한 일주일이나 2주일 후에 저도 이제 밭으로 정식을 한번 해볼까 계획 중에 있습니다.
그래도 애들이 처음에 중간에 안 좋았었는데 그래도 다들 잘 자라줘가지고 아주 고맙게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. 보니까 이제 이쪽이 이제 입구긴 한데요. 이쪽이 이제 문 입구긴 한데 저기 안쪽 6판이 300개가 아시아 미니 단이고 이쪽이 이제 100개가 그 미니강 1호인데요. 모르겠습니다. 두 개가 이제 비슷하긴 한데 저 아시아 미니 단이 좀 더 잘 크는 것 같긴 합니다. 왠지 느낌이. 그래도 이제 이쪽 그 바깥쪽에 미니강 1호는 처음에는 좀 작았었는데 그래도 갈수록 그 안쪽 거하고 좀 크기가 비슷해지고 있어요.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. 엊그제 이 열선은 이제 아예 빼버렸어요. 이제 정식하기 전에 이제 바깥 기온하고 좀 맞게 좀 저온으로 조절하면서 좀 키울 생각입니다. 그래도 생각한 대로 모종들이 잘 커져가지고 일단은 한 고비는 넘긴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애들이 잘 커져가지고 이제 1, 2주 후에 밭으로 정식하는 모습 한번 또 영상으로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비가 끊쳐야 밭에 또 밭 두둑 형성하는 작업을 할 텐데 오늘 내일 비가 좀 많이 온다고 해요. 그래서 이 비를 맞고 나서 이후에 두둑 형성을 하고 그 다음에 미니단호박 정식을 계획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쁘게 잘 컸죠? 마음에 듭니다. 오늘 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오늘 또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